소입니다. 아, 여기 소갈비에 있는 늑간살이라는 건데, 어, 와, 장난 아니죠. 또 이제 구워지면 이렇게 딱 맛있겠죠. 그리고 이거는 고추장 찌개인데, 어, 이것도 괜찮더라고요. 보면은 짠, 이거 파절이 해가지고, 와, 음식이 하나같이 맛있어요. 와, 되게 맛있네요, 이게. 양도 좀 많고, 소스가 보면은 네 가지 소스, 간장 소스, 파인애플 소스, 와사비, 그리고 이거는 직접 구운 그 소금이래요. 어, 와, 대박.